지금 이제 나중에 설명을 주시겠지만 제가 정말 전 깜짝 놀랐어요. 저도 이제 기상술사 게시판을 보는데 처음으로 이슬비도 DPS 1000만을 뚫은 게 나왔다 해서 봤는데 익숙한 이름이야. 방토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뭐 혹시나 저는 만약에 제가 4사트리였었으면은 방토님을 안 불렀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거예요.
제가 처음 봤었던 역류를 쓰지 않고도 최고점을 뚫은 게 저는 이거는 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런 결과물이라 생각을 해서 들어가기 전에 특성 각인 미리 한번 일단 보겠습니다. 네, 특성은 지금 오, 극특치 쓰고 계시고요.
네.
장비는 어떨까요?
이건
아, 육환각인가요 혹시 이게 지금?
네. 전 육환각을 쓰고 있어요. 육환각을 쓰려고 이제 첫 주부터 저는 준비를 한 거라.
아, 근데 보통 첫 주에 환각을 선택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요 원래.
아 근데 이제 소서리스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계산을 많이 하니까 딱 계산해 보니까 그리고 결국 최고점은 그 예둔 채용의 환각이더라고요.
네.
단순 계산은 처음에 쉬우니까요 그거는. 근데 이제 예열이 너무 싫어 가지고 <laughs> 전 더 악몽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래도 알겠어요.
네.
그러면은 환각 세트에다가 각인은 일단은 그 원한 3.
원한 3, 예둔 3, 타격의 대가 3, 아드 3, 이슬비 3에 F1을 채용하고 있죠 원래는.
자, 그럼 이거를 토대로 어떤 스킬 트리를 써가지고 최초로 이슬비 DPS 1000만을 뚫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펼치기. 이 친구 1레벨이라서 tripod는 없고 그 다음에 전설 속행룬을 주셨는데,
이제 펼치기의 치적 시너지랑 역류를 많이 쓰시잖아요 보통 레벨 많이 올려서. 근데 아무리 써봐도 제가 실전에서는 이게 1레벨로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물론 그렇게 쓰셔 가지고 더 잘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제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 이제 저는 이제 좀 쾌적함을 위해서 펼치기 밀치적으로만 쓰면 매번 선택의 순간이 오더라고요. 아드 스택이 이제 6 스택인데 이제 꺼지기 직전이에요. 전 아덴이 다 차 있고 선택을 해야 돼. 이거를 써 가지고 지금 아드를 유지할 것이냐 아니면 이제 치적 시너지를 묻힐 것이냐 선택을 했는데 그때 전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가지고 그래서 이제 1레벨로 쓰고 있습니다.
네. 오.
이게 경면이 없는 것도 좀 큰 것 같고요. 속행룬이 이제 생각보다 효율이 좋잖아요. 제일 자주 쓰는 스킬에 넣고 싶었고, 여기를 원래 출혈을 넣을까 했었는데 출혈은 이제 돌개바람에서 가동률이 꽤 높게 나와 가지고 여기 출혈이고 여기가 속행입니다.
네. W 스킬 돌개의 바람, 네, 맞서셨고 급소노출 회전력 강화 부메랑 우산에 전설 출혈 주셨는데 돌개바람 이견이 없을까요 이거는?
네. 이게 저도 처음에는 돌개바람을 채용 안 하려고 돌개바람을 빼고 치적을 펼치게 했었어요. 사이클을 네.
스킬 하나 이득을 보니깐요.
그 이득이 생각보다 크잖아요. 거기다 12레벨 스킬이니까.
네.
근데 이제 실전을 가보니까 실전에서 너무 치적 시너지 유지 시간? 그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펼치기는 치적 유지 시간이 더 짧으니까요. 이게 사이클을 돌리는 중간에 펼치기를 넣어야 되는데 그럼 또 사이클이 밀리는 거잖아요 결국은.
네.
그래 가지고 그게 너무 불편해서 결국은 이제 돌개바람을 '아 이걸 채용을 할 수밖에 없구나.' 싶더라고요.
이제 12레벨까지 주신 거잖아요. 보면 이제 7레벨도 주시는 분도 좀 계실 것 같은데 좀 특징은 어떨까요?
이게 네, 7레벨 주면 이제 부메랑 우산 효과가 없잖아요, 돌아오는. 그래 가지고 이게 치적 시너지가 1 번 던져 가지고 풀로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 홍염을 안 주면. 그게 너무 불편해 가지고 결국 부메랑 우산 tripod를 찍든지 아니면 홍염을 줘야 돼요.
네. 세 번째는 바람송곳. 네, 또 질풍의 핵심 스킬 중 하나이긴 한데 이슬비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바람송곳은 이제 많은 분들이 채용하시는데 깡통 스펙이 엄청 좋은 스킬이잖아요. 그래 가지고 호감인 스킬인 것 같아요.
어우, 그렇죠. <laughs> 호감 스킬 요 자리도 많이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우산 <laughs>
약간 뭐 칼바람도 쓸 수도 있을 것이고, 네.
네네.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제 이 캐릭이 부캐릭이다 보니까 제가 더 좋아하는 스킬을 쓰고 싶어서 전 DPS가 떨어지지만 아마 칼바람을 채용할 것 같긴 해요.
약간
전 바람송곳을 추천드립니다.
낭만을 추구하시면은 칼바람도
예, 낭만이 있죠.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만약에 한 자리 스킬을 봄바람을 채용한다든지 날아가기를 채용한다든지 한 자리 스킬을 바꾸신다면 이제 바람송곳 자리인 것 같아요.
뭐 아무래도 모션이 좀 길어서 전설 질풍 주신 것 같아요.
네. 무력화가 더 필요하다면 이제 트포가 무력화 증가 트포가 있잖아요. 네, 이걸로 바꾸고 쓰시면 되지 않을까. 여기에 전설 압도를 박으신다든지.
네 번째 스킬, 진짜 저는 이건 질풍도 그렇고 이슬비도 그렇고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는 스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센바람
이게 센 바람이 이제 첫 번째 tripod가 공유속 증가 tripod가 있잖아요, 시너지가. 근데 그 자리에 또 하필 슬프게 빠른 준비가 또 있어요. 둘 중 하나 택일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 사이클 딱 쿨 타임 맞춰주려면 빠준을 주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걸 쓰면서도 양심에 좀 가책이 생기는 것 같아요. 가동률만 좀만 더 좋아도 이걸 어떻게 쓸 텐데 억지로 지배를 쓸 수도 없고.
딜 스킬로 쓰시는 거네요. 그러면은 거의.
네, 이제 딜 스킬인데 이제 만약에 영풍이론을 준 것처럼 만약에 사이클이 소나기하고 소용돌이로 아덴 수급이 실패하거나 사고가 발생하면 이제 센 바람으로 수급을 하죠.
네. 네.
데미지 겸 보조 아덴 수급기.
네, 사용을. 자, 그럼 이제 다섯 번째 이슬비의 거의 뭐 메인 스킬이죠. 솔라빔.
네. 스킬이 정말 멋있죠. 그리고 멋있어 가지고 이거랑 칼바람 그 2 개 보고 '아 이건 키워야 해.' 한 거라서.
지금 방토님 스펙으로 혹시 뭐 아덴 키고 들어가면은 딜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혹시? 뿅!
잉.
와! 아, 그래도 한 4천만 정도 들어간 것 같네요. 그럼 이제 또 룬은 일단은 심판룬이 여기에 들어가 있네요.
떨어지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떼약 쓰고 삭스를 항상 같이 쓰는데 이렇게 해도 잘 터지더라고요. 이 부분이 사실 쿨 타임 감소가 아니라 단심이 그 마나 회복 효과 그게 주라서 여기 집중룬을 주셔도 됩니다.
아. 자, 그럼 이제 이어서 또 싹쓸바람도 맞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빠른 준비 소멸의 증기 조절 그리고 전설 단지룬이셨습니다.
네. 이제 이거는 천벌 X랑 같은 두 번째 스킬이죠.
오.
딜지분의 두 번째. 만약에 이제 순간 무력화가 필요한 곳에서는 압도를 어디다 주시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 떼약볕보다는 싹쓸바람이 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일곱 번째 소나기 한번 볼까요? 이것도 좀 tripod가 갈릴 것 같습니다.
네.
소나기는 이제 tripod를 보시면 무기파괴 이게 시너지 딜러잖아요 결국은. 아 저도 이걸 쓰고 싶은데 전 시너지 딜러를 하고 싶은데 아예 쓸 수가 없는.
시너지 가져갈래, 아덴 수급 챙길래 하면은 선택지가 없잖아요, 사실.
아마 게임사에서도 많이 고민을 했을 텐데 이렇게 한 의도가 있겠죠?
그죠? <laughs> 호우주의보랑 강수량 증가를 써서 저는 좀 뭐 스킬을 좀 두 번 쓰는, 네, 좀 그렇게 하려고 좀 해봤었는데,
아마도. <laughs> 네네. 그걸 아덴으로만 활용할 때는 이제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사람마다 틀리고 이제 사이클마다 틀린 것 같아요 결국은.
네.
저는 강수량 증가 스택형으로 해 가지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제 실전성이 확실히 올라가기 때문에 그 쾌적함이라는 게 있잖아요, 조작감. 본인이 추구하는 방향으로 이제 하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스킬은 저기 이제 소용돌인가요? 증기 획득, 바람기둥에 증기 조절의 룬이 아마 영풍입니까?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어떤 게 있죠?
사거리가 바로 바로 앞에 써집니다 이게.
어?
tripod에 따라 달라지긴 하는데 이 tripod가 데미지가 더 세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쓰고 있는데 만약에 쾌적함을 더 원하시는 분들은 지속력 강화를 쓰는 분들이 계셔요. 이걸 쓰면 사거리가 이제 지정으로 바뀌면서 이제 네 바뀌거든요.
어? 아, 멀리서.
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저희가 스킬 구성 한번 싹 한번 훑어봤는데 각성기가 엄청 고민되잖아요.
아 네 그렇죠. 아 저도 아직도 고민 중인데 정답을 아직도 모르겠어요. 확실한 거 1 가지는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이 캐릭터를 숙제를 하고 있다.
네.
아직 본캐급은 아니고 막 딜에 욕심이 있진 않다. 그럼 나르가의 칼날입니다.
네.
이유를 보여드리면
Good?
아덴이 차기 때문에 각성 물약을 먹지 않아도 됩니다. DPS도 나르가의 칼날이 훨씬 더 세요.
폴랑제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모션이 설치형인 대신에 아덴이 안 차고 무력화는 또 최상에다가 시너지가 발리는 반면 나르가의 칼날은 모션을 못 움직이는 대신에 게이지가 차고 V파괴가 또 붙어있잖아요.
네.
네.
저도 지금 아직도 정하지를 못했는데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어요.
네. 방토님이 어떻게 스킬 운용을 해서 어떻게 되는지 이게 제일 궁금할 것 같습니다. 이거 좀, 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스킬 사이클 돌리는 순서는 이 캐릭 처음에 발동할 때는 아드 스택을 그냥 신경 안 쓰고 쓰거든요. 거의 지속딜 개념이더라고요 이 캐릭터가. 그래서 그냥 처음에는 그냥 아드 스택 상관없이 스킬을 콤보를 시작하고요. 치적을 넣고 아덴을 키고 센 바람으로 시작해서 뙤약, 싹쓸, 소나기, 소용돌이, 그 이제 남는 시간에 이제 바람 송곳을 쓰고요.
네.
결국 포지션을 잡는 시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센 바람, 싹쓸, 소나기 하고 아덴을 딱 끄면 이게 두두두두두 하고 다시 차요.
자, 그럼 이제 2초, 1초 딱 쏘고 톡!
그래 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 가지고 결국 또 똑같은 사이클 반복을 하는 건데요.
그냥
아덴이 쪼금 부족하거나 그러면 이제 바람 송곳으로 채우는 게 우선이고요.
네.
사실 DPS는 보면 소나기하고 소용돌이 훨씬 더 높거든요 센 바람보다. 근데 이제 센 바람으로 시작하는 이유가 센 바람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야지 사이클이 정렬이 딱 되고 결국 소나기하고 소용돌이가 끝나야지 아덴이 이렇게 회복이 되기 때문에 결국 이 사이클이 제일 고점을 보는 트리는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제 추천은 저도 이제 바꿀 생각인데 바람 송곳에서 이제 멸화왕 홍영을 빼고 소나기하고 이제 소용돌이에 홍염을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세팅은 이제 7멸 4홍인데 여기서 이제 6멸 5홍으로 바뀌는 거죠.
네. 차이점이 좀 뭐가 있을까요?
실전에서는 아직 못 굴려봤는데요. 허수아비에서 굴려봤을 때는 확실히 여유가 엄청 생기더라고요, 소나기 소용돌이가. 그리고 만약에 사이클이 엄청 꼬이거나 뭐 보스몹이 이동을 해가지고 무적 타임이거나 그럴 때 같은 경우에 소나기랑 소용돌이로 아덴을 채우고 시작해도 사이클 정렬이 다시 되더라고요.
그러면 약간 DPS가 좀 차이가 많이 나셨나요 혹시? 봤을 때?
거의 2% 정도?
네, 정보창 살짝 열어주셔가지고 좀 세트 장비로 좀 가보도록 합시다. 세트! 이슬비가 갈 수 있는 선택지 어떻게 보시나요?
네, 환각, 악몽, 구원 그 지배는 아직 제가 해보질 못해가지고 그래서 아직 모르겠고요. 환각, 악몽, 구원이 있는데 저도 최근에 많이 DPS 영상 올리고 나서 방토님 저는 이미 예둔 없이 저받으로 악셀 맞췄는데 저는 악몽인데 이거 환각으로 가야 되나요?
네. <laughs> 네.
이제 그분들한테도 저는 바꾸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안 바꾸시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 계산을 해봐도 예둔이 없이 환각을 가는 거는 악몽 저받보다 약하거든요. 이제 이슬비 데미지 증가가 아덴이라서 마나 소모가 없어서 적용받지 못하잖아요. 근데 그걸 제외하고도 또 환각도 예열이 사실 꺼질 때도 있잖아요. 예열하는 시간도 있고 그런 것까지 다 고려를 안 하고도 이제 그 정도 차이면 저는 바꿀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고대 구간 가면 또 한번 바꿀 기회가 생기는 거잖아요. 연구 결과 다 나오면 그때 보고 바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하튼 뭐 그렇게 해서 지금 당장은 환각을 쓰고 계시고, 어느 장비를 쓰더라도 극특화의 치명, 불변의 법칙일까요 혹시?
이거는 이제 소서리스랑 연관되었던 건데 결국 아덴을 켰을 때 그 사이클을 굴리는 게 신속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 DPS가 올라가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도 결국은 고점을 본다면 치특이 맞는 것 같고요. 현재까지 나온 연구들 다 읽어보면 쾌적함을 원한다면 신속을 택해도 되겠죠.
특성을 이렇게 정리를 하고 각인 한번 살펴봅시다. 그래서 현재 지금 원한, 예둔, 타대, 아드, 이슬비 3에 에테르 1을 주셨는데 이 환각 세트 기준에서는 최고 고점 각인으로 봐야 될까요?
네. 네, 그렇죠. 이게 이제 3-5개 1 하나에서는 결국은 이게 최고 고점이죠. 이게 생각보다 각인 한 자리가 참 애매해요. 만약에 아드 1을 쓴다고 하면. 그래가지고 이제 에테르 포식자 1을 쓸 수밖에 없고요. 처음에 말도 많이 나왔던 게 아마 쌍직각일 텐데 저도 이제 쌍직각 어떻게 써볼 수 있나 해보고 좀 봤는데 저는 결국 쌍직각을 쓴다는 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스킬 트리로는 쌍직각을 쓴다면 한 사이클을 돌리고 나서 소용돌이하고 소나기로 그 아덴을 한 사이클마다 채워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리스크가 진짜 크거든요. 그걸 두 사이클에서 한 번 하는 거랑 한 사이클에서 한 번 하는 게 차이가 크다고 생각해서 쌍직각은 좀 이 스킬 트리에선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보석! 지금은 일단은 7멸화였지만 이제 아까 제가 트리시온에서 봤던 거는 결국에는 좀 바뀔 기준으로 정리를 좀 주시면은
네. 바뀐 기준으로 정리를 드리면 이제 홍염 우선 펼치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홍염은 쇠약볕이고요.
싹쓸바람,
싹쓸바람, 그 다음에 주실 게 소나기하고 소용돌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5홍이고 이제 나머지 6멸은 여우비 아덴 스킬, 쇠약볕, 싹쓸바람, 소용돌이, 센바람, 소나기 이렇게입니다.
오홍염, 바람 송곳에 보석이 다 빠지는 거군요.
네, 바람 송곳을 다 빼고 그래도 이제 깡통이 좋기 때문에 깡통으로 그냥 쓰는 거고요. 이 자리를 실전성을 고려하면 나중에 마주바람을 1레벨로 쓰고 싶은 생각도 있긴 해요.
자, 스킬 잘 바뀌었어요. 이거 2번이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전판에는 사실 마주바람을 잘못 들고 가가지고 거의 스킬 하나가 없는 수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히려 강투 강투 강투를 먹은. 예. 근데 물론 근데 그건 있긴 해. 이게 아무래도 한우마탄에서는 사실 이 특화 직업이 굉장히 또 메타적으로 유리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감안하긴 해야겠지만 그래도 전투 레벨 55레벨로 이게 아무래도 그 5% 정도 차이가 나는데 좋은 퍼포먼스 잘 보여주고 계신 거면은 확실히 그래도 아가가 뭐 다 맞추기가 어렵지 들어가게 되면은 충분히 좀 자, 여기서는 카운터가 아, 홀리님 저게 또 홀리나이트거든요, 신성검.
네, 그렇죠. 이겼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마 아드, 아, 이거 혹시 아드 제가 볼 때 내부 쿨이 안 돈 거로 보이거든요, 지금. 딜이 빨라가지고. 자, 여기서 무력화 탁탁 들어가고 이러면은 아마 다음 턴에 아드를 몬 딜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자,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지금 대우무도 그래도 이어서 잘 이어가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아덴 키고, 자, 지금 패턴 너무 괜찮거든요. 지금 이제 들어가는 거는 프리트, 태양빛이랑 싹쓸바람 다 들어가고, 자, 그리고 여기서 이런 상황에서 또 무력화 굉장히 야무다. 역시 이번에 또 홀리나이트 분이 전부 다 네, 유효타로 다 들어갔습니다. 카운터. 자, 그다음에 이제 아덴이 딱 이제 딱코로 두 번째 사이클 들어가고 부드럽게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 아덴 수급은 소나기와 또 소용돌이, 와, 또 장판을 맞추는 센스, 네, 굉장히 좋습니다. 다 맞췄죠? 자, 아덴 키고 또 이어서 바람 송구까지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굉장히 일단 기본적으로 세트를 환각 세트를 끼고 계시기 때문에 치명타가 저거는 홀리나이트 할아버지가 와도 못 치거든요. 벽 쪽으로 들어가 버려가지고, 네, 세 번째는 카운터를 치지 못하긴 했지만 이번에도 각성기로 모션 잘 흡수해주고요, 지금. 자, 스페이스바 다다다다다다다 누르는, 이거 블레서님 죽을 것 같은데, 고해 먹고 살아나시는, 네, 블레서님 무빙이고. 자, 여기서 자, 툭툭 치고, 자, 이러면은 마무리가 이거 제가 볼 때 잘하면은 잔열까지는 힘들 것 같고, 그래도 이번에 약간 MVP 강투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좀 드려봅니다. 자, 그래서 이거 지금 누가 잡혔죠? 잡힌 거는 제가 볼 때 또 홀리나이트 분이, 오!
하더라고요.
와, 이게 잔열이 나오네요.
방금은 그래도 엄청 잘 친 거라서.
2주차 접어들었는데 2주 동안 좀 이슬비 해보신 건 좀 어떠셨나요?
소설있을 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뭐 항상 어떤 게임을 하든 마법사를 좋아하거든요. 저는 이슬비 만약에 마법사 좋아하시고 그럼 저는 키우셔도 된다고 생각해요. 질풍보다 약하다는 소리가 있지만 사실 그게 지금 현재는 맞긴 해요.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매력적인 캐릭터고 타 직업들에 비하면 DPS가 낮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충분히 키울 만하고 매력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 사이클을 하실 때 진짜 어렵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홍염을 꼭 소나기하고 소용돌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또 항상 하는 질문이 있는데 마지막으로 어떤 이슬비에 대한 매력 어필 시원하게 해주시죠.
새로 나온 신캐라서 그런지 엄청 화려하잖아요. 이 스킬이 만약에 쇠약이든지 삭슬이라든지 소나기라든지 소용돌이라든지 스킬 이펙트가 마음에 드신다면 시작하시는 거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덴의 데미지 감소 15%가 있잖아요. 물론 그게 서폿이랑 적용이 안 되지만 그것도 실전에서는 사실 try 하시는 입장에서 그래도 차이가 나긴 하거든요. 그게 안 들어올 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그런 거랑 여러 가지 해보면 이 캐릭터는 그래도 충분히 매력적인 캐릭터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귀중한 시간 자리를 빛내주신 방토님께 고생 많으셨다고 박수로 보내드리면서 오늘 초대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상술사뿐만 아니라 소서리스에서도 늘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